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약초는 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덩굴식물입니다. 농촌의 길 옆이나 밭둑, 강둑 같은 곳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 식물이 돌콩입니다. 야생콩이고요. 우리가 흔히 심어 기르는 콩의 조상뻘 되는 식물입니다. 네, 이 돌콩이 콩의 원조 식물이니까 당연히 식용할 수 있습니다. 이 돌콩잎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요. 비타민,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유 등 영양이 풍부합니다. 가축이 잘 먹는 것은 물론 사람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농작물인 콩도 콩보다 콩잎에 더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돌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잎을 생쌈이나 데쳐 무침 등으로 이용하고요. 또 장아찌나 발효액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돌콩이 하찮은 들풀이지만 원기가 부족해 일어나는 병증을 치료하는 보익약에 속하는 약초입니다. 허약 체질에 좋습니다. 양기와 음기의 허약을 치료하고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네, 줄기와 잎, 뿌리 전초를 약재로 이용합니다. 약재명을 야대두등이라고 합니다. 또 작은 콩처럼 달리는 종자도 야료두라고 해서 역시 약재로 씁니다. 맛이 담백하고 평한 성질이며 독성이 없습니다. 여름부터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이용합니다. 또 종자만을 말려서 약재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 돌콩은 건비, 건위작용이 있습니다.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위장의 소화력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신체가 허약해서 수시로 식은땀을 흘리는 도한, 자한 증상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이 돌콩은 자양강장의 효능이 있습니다. 허약한 신체나 산후에 회복이 안 된 경우 신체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또한 신장이 허약해서 허리가 아프고 풍으로 인해서 근골이 쑤시고 아픈 근골 동통에 효능이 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함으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요. 현기증에도 좋습니다. 이 돌콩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몸속의 독을 해독하고 면역력을 증진하며 노화를 억제하고요. 피부 건강에도 좋고 눈을 밝게 해줍니다. 잎과 줄기도 눈에 좋지만 특히 씨앗이 눈을 밝게 하는데 좋습니다. 네, 여름부터 초가을경에 전초를 채취하고요. 익은 씨앗도 채취해서 말려서 이용합니다. 하루에 말린 것을 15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하거나 가루내어 이용합니다. 약재를 달일 때는 마른 대추나 황기를 함께 넣어 달이면 더 좋습니다. 네, 오늘 영양이 풍부한 야생콩, 돌콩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